휴대용 라디오 끝판왕은 오르미, 아남, 필립스, 브리츠를 비교 분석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버터크림처럼 부드러운 오르미 라디오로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세요. 에프엠 라디오와 블루투스 스피커 기능까지 작지만 강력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아남 효도라디오 에이티엑스 삼십으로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세요. 고음질 스피커와 다양한 기능, 휴대성까지 갖춘 라디오를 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에프엠 라디오, 유에스비, 에스디카드까지 지원하여 편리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필립스 플래시 라디오로 즐거운 시간을 휴대하기 좋고 놀라운 가격에 만날 수 있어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프리라이프 미니 라디오로 즐거운 일상을 엘씨디 화면과 충전식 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육십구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브리츠 휴대용 라디오 BZ-R120 블랙으로 즐거운 시간을 에프엠 라디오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